안녕하세요. 최상위권 글로벌 입시의 플랫폼 폴아카데미입니다. 오늘은 삼 년 특례 조건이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해외고 수시로 어려운 입시를 성공한 학생의 로드맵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제가 어떻게 중학교 삼 학년 때 처음 가본 해외 국제학교에 적응하여 해외고 졸업 전형으로 연세대학교에 합격했는지 공부법을 정리해보겠습니다. 다섯 살 때부터 방문 학습지 수업을 받았습니다. 적은 수학 문제라도 꾸준히 풀다 보니 연산 실력이 자연스럽게 늘었고 초등수학도 예습할 수 있었습니다. 연산 실력은 수학의 기본이자 시험 때 시간 절약을 위한 중요한 밑거름이기 때문에 학습지를 포기하지 않고 한 것은 잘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학교 내신 공부는 저학년 때는 집에서 문제집을 풀었고 고학년이 되자 수학 학원에 다니며 공부를 했습니다. 국어는 시험 기간에만 공부했는데 중간 기말고사 삼 주 전부터 교과서와 시중에 파는 문제집을 사용해 공부했습니다. 교과서를 밑줄 치며 세 번 읽고 선생님께서 중요하다고 하신 부분과 문제집 개념 정리를 참고해 정리 노트를 만들었습니다. 그 후 문제집을 풀고 오답을 제대로 익힌 뒤 노트를 보강하였습니다. 어렸을 때는 부모님께서 영어 애니메이션을 많이 틀어두셔서 영어에 노출될 수 있게 도와주셨습니다. 초등학교에 진학하고 나서는 그룹 영어 과외를 받았는데 선생님께서 수업 대부분을 영어로 진행하셔서 영어에 익숙해질 수 있었습니다. 과외를 관두고는 학교 근처에 있는 영어 학원에 다니며 공부했습니다. 삼 학년 때 방과 후 학교 수업으로 플룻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. 재미로 시작한 활동이 취미가 되고 고등학교까지 이어져 학교 오케스트라에서 활동하였고 대표팀으로도 선발되어 다른 나라에 있는 자매결연학교에 가서 연주를 하는 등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. 한편 저의 유년 시절 대부분의 자유시간은 독서로 보냈다고 해도 무방합니다. 책을 정말 좋아해서 분야 가리지 않고 다 잘 읽었고 많이 읽었습니다. 오 학년 때 서부교육지원청에서 모집하는 영재교육원에 합격하여 수학영재원에 다녔습니다. 창의적 문제 해결력 평가라고 불리는 시험을 받고 면접도 치렀습니다. 따로 많이 준비한 건 아니었지만 평소에 독서를 통해 알게 된 얕고 넓은 지식 및 상식이 많았고 독해력과 사고력, 창의력을 자연스럽게 키울 수 있었기에 합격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한 학기당 한 번씩 삼 회 정도 도국제교육원에서 주최하는 사박 오일 영어 캠프에 참가해 짧지만 원어민 선생님과 교류할 수 있었고 재미있게 놀며 영어 체험을 하고 올 수 있었습니다. 또한 교육청에서 지원하는 교환학생 프로그램도 신청해서 삼 주간 호주에 가서 홈스테이를 하며 현지 학교에서 영어를 공부하고 오기도 했습니다. 이러한 짧은 경험들이 모여서 영어로 듣고 말하는 것에 거리감을 느끼지 않게 되었고 완벽한 영어를 구사하지 못해도 내뱉을 수 있도록 자신감을 길러주었다고 생각합니다.